수학앤정샘포로롱 고등수학 무리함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교과서 241쪽입니다. 자, 세 번째 개념, 무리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까? 자, 지난번 시간에는 어떤 그림들을 그렸을까요? 무리함수 1편에서는 y는 루트 ax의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루트 ax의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자, 만약에 이 상태에서 y는 루트 ax에서 이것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지금 개념 3에 나오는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를 보세요. 무리함수 y는 a 곱하기 x 빼기 p 더하기 q. 자, 이거 뭐 한 거죠? y는 루트 ax의 그래프에서 x 자리에는 x 빼기 p가 들어가고 y 자리에는 y 빼기 q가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y 빼기 q는 루트 a 곱하기 x 빼기 p. 이렇게 되면 y는 루트 ax 마이너스 ap 더하기 q. 자, 위에 나오는 기본 형태 y는 루트 ax 더하기 b 더하기 c와 일치하게 됩니다. 자, a가 0이면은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0 아니다 조건 있어야지만 무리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요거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얘는 루트 ax 또는 마이너스 루트 ax 둘 중에 어떤 것을 평행이동했는지를 잘 결정해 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의역과 치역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무리함수 y는 루트 ax 더하기 ax 빼기 p 더하기 q. 자, a 곱하기 x 빼기 p 더하기 q입니다. 자, 얘의 정의역은 a가 양수면 어떻게 구하면 돼요? 정의역은 a가 양수이면 어떻게 구하는 겁니까? 근호환이 0보다 크거나 같다가 x가 가능한 범위인데 a가 양수이기 때문에 자, a로 나눠주더라도 부등호 방향 그대로 x가 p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정의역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a가 0보다 작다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여기서 만약에 a가 0보다 크다가 되면 이렇게 되는데 요 식에서 a가 0보다 작다가 되면 a 음수니까 a로 나누어 주면서 부등호 방향 바뀌죠. 그러니까 x가 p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의역이 되는 겁니다. 요 구분해 주고요. 치역은 모두 y는 q보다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 근호는 근호 앞에 마이너스가 없으면 이만큼 양수입니다. Q에서 양수만큼을 더했어요. 그러면 y값은 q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그러니까 0 또는 양수가 되기 때문에 q가 되거나 q보다 크거나 같다인 숫자들이 치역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프 보겠습니다. 그럼 a가 양수인 경우에 자, y는 루트 ax가 이렇게 있었을 때 0,0을 출발하는 그림이었는데요. Y는 a 곱하기 x 빼기 p 더하기 q의 경우는 p, q를 출발합니다. 빨간색 색깔 맞춰서 적어볼게요. 여기 p, q를 출발하게 되고 P보다 크거나 같고 Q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상황, A가 음수일 때 y는 루트 AX의 그림은 0,0 지나면서 이렇게 2, 4분면에 들어가는 그림인데요. 여기서 만약에 P, Q가 시작 지점이 되도록, 물론 그래프는 여기서 시작하지 않고 그려도 되지만 이 점이 좀 중요한 점이기 때문에 이 점을 시작점이라고 부릅시다. 자, P, Q 여기서 출발을 하는데요. X는 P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Y는 Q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림은 이렇게 좀 전에 했던 것에서 무리함수 1편에서 봤던 두 번째 그림 형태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려줬는데요. PQ가 둘 다 양수일 때만 지금 나타냈는데 PQ가 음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상황에 따라서 PQ의 위치만 잘 잡아준다면 무리함수 일반적인 형태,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보겠습니다. 자, 보기에서 무리함수 y는 루트 2x 빼기 3 더하기 2의 그래프는 y는 루트 2x의 그래프를 2 곱하기 x라고 보고 x자리에 x 빼기 3이 들어간 거죠. 얘의 그래프를 x축으로 3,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자, 출발 지점이 3,2, 그러니까 3,2에서 출발하는 그림. 여기 3,2 중요한 점입니다. 출발하고 x도 3보다 크거나 같고 y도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그러니까 y는 루트 2x의 그래프와 같은 모양의 그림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향만 잘 생각해주면 무리함수의 평행이동 형태는 그림을 쉽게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자, 242쪽에 있는 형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할 건 뭐냐 하면 무리함수 일반적 모양이죠. Y는 루트 ax 더하기 b 더하기 c를 그리고 싶은데 요거를 요렇게 변형해서 그리는 걸 할 겁니다. 자, 변형하는 방법 잘 보세요. 자, y는 루트 안에 2 곱하기 x 더하기 4가 있는데요. 여기 모양 보면 a 곱하기 x에 대한 1차식인데 x 앞에 계수 1인 걸로 묶어요. 그럼 여기도 2로 묶어주면 x 더하기 2 뒤에 남는 거 없이 다 묶습니다. 근호 안에는 상수 곱하기 1차식만 있어야 돼요. 더하기 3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y는 루트 2x를 평행이동한 건데 x축으로는 자 봅시다. 요거 x 대신 x 더하기 2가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2. 자, y축으로는 요만큼이죠. 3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입니다. 자, 정의역 적어봅시다. 자, 정의역은 절대값, 근호 안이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게 되겠네요.
그 다음 치역 적어봅니다. 치역은 자, 요게 양수라고 했죠. 요만큼 양수니까 양수 또는 0입니다. 3에다가 0 또는 양수를 더하기를 했어요. y값 어떻게 될까요? 네, 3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이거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자, 그래프를, 자, 원점 여기 있으면 정의역이 마이너스 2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 치역 시작 지점 3. 중요한 점이지요. 자, 그럼 일단 마이너스 2,3을 표시합니다. 마이너스 2,3 표시한 다음에 x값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y값은 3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무리함수의 그래프는 총 4가지밖에 없습니다. 1번 그림, 2번, 3, 4분면 들어가는 3번, 4, 4분면 들어가는 4번. 자, 이 중에서 요 빨간색 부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네, 1번 그림이지요. 1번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자, 요렇게 그리고 나서 뭔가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일단 요 점은 표시했으니까 지나는 점 하나 더 여기 정도를 표시해주면 될 것 같아요. 0, 얼마를 지나는지. 근데 0, 얼마 지나죠? 0 대입해주면 0, 루트 2 곱하기 2 더하기 3이니까 네, 0,5를 지납니다. 요 점 정도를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4번 문제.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1번 그림에서는 자, 요거는 y는 별로 어렵지 않죠? 여기 x 계수가 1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x를 자, x축으로 마이너스 3, y축으로 3 평행 이동한 그래프입니다. 자, 정의역 구해봅니다. 자, 정의역은 x가 가질 수 있는 값범위 근호 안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자, x가 네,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의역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치역 구해봅니다. 자, 치역은 y 값의 범위인데요. 자, 3에다가 양수만큼을 뺐어요. 요거 양수잖아요. 3에다가 양수 또는 0만큼을 뺐습니다. 그럼 y 값은 3보다 작거나 같겠네요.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정의역 치역을 구하면 자, 그래프가 시작하는 지점은 마이너스 3,3이라는 거 알 수 있고, 일단 그래프 방향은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y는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럼 여기 그래프 들어가야 되는데 1, 2, 3, 4 그래프 중에서 4번 그래프 아래쪽 내려가는 요 그래프가 나와야 돼요. 자, 나와야 되는데 이거 원점 기준으로 아래에 있을까요? 위에 있을까요? 잘 모르겠죠. 이럴 땐 구해보면 되는데요. 자, 0을 넣어보면 0, 마이너스 루트 3 더하기 3 누군지 모르겠는데 3보다는 루트 3이 작습니다. 양수입니다. 그럼 대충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얘는 계속 감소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x축을 통과하게 됩니다. 자, 1번은 되었고요. 다음 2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2번은 이거 좀 어려운데요. 여기 순서가 좀 이상하죠? 자, 당황하지 말고 x 앞에 있는 계수로 묶어주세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 자, 뒤에 뭐가 있어야 6이 나오죠? 네, 마이너스 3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럼 요 함수는 y는 루트 마이너스 2x를 x축으로 3, y축으로 마이너스 3 평행 이동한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뭐가 중요할까요? 네, 3하고 마이너스 3 이거 중요한 숫자겠죠. 일단 정의역. 자, 정의역은 x를 모아두는데 근호 안에 6 빼기 2x 있습니다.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은데 마이너스 2 음수로 양변 나누어주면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옵니다. 정의역, 치역은 집합입니다. 자, 다음 치역은 y값을 보는데요. y값을 마이너스 3에다가 요거 0 또는 양수죠. 0 또는 양수를 마이너스 3에다가 덧셈을 한 겁니다. 그 마이너스 3보다 커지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3이니까 y값 범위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중요한 점이 누굴까요? 네, 중요한 점은 3, 마이너스 3. 요 점을 지나야 됩니다. 우선. 자, 정의역과 치역의 첫 지점 3, 마이너스 3 지나야 되고요. 일단 그래프가 1, 2, 3, 4 중에 누군지 결정을 해야 하는데 x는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왼쪽 방향으로 그래프 가야 되고 y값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으니까 위로 가야 돼요. 그럼 그래프는 여기 2번 형태가 되는 거죠. 여기 들어가면 되는데 0일 때 뭘 지나야 될까요? 자, 0일 때 얘는 0, 루트 6 빼기 3. 자, 루트 6이 클까요? 3이 클까요? 3이 루트 9니까 이제 3이 큽니다. 그럼 요거 음수네요. 요거 음수니까 대충 음수 지나게 그래프 요렇게 그려주면은 다 된 겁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를 다양하게 생각하면서 그려낼 수 있는데요. 많이 그릴수록 쉬워지니까 많이 그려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생각과 표현 보겠습니다. 이 생각과 표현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 더하기 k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실수 k 값의 범위를 정하는 문제입니다. 자, 직선이 Y는 x 더하기 k라고 나와 있네요. 자, 뭐 생각나는 거 있나요? 자, 직선은 지나는 점을 알고 있거나 또는 기울기를 알고 있으면 그것을 문제풀이에 사용해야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는 기울기가 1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기울기가 1이라는 거는 y는 x 더하기 k는 k 값의 범위에 따라서 그림이 달라지긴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요거 적당히 그려놓은 거죠. 요 빨간색 그래프가 지금 기울기 1짜리예요. 얘랑 평행한 애들이 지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직선이 된다는 겁니다. 요것들을 모두 생각해 보면 돼요. 자, 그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 지금 여기 친구가 그려놨는데 요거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을까요? 안 만났을까요? 네, 못 만났어요. 그럼 이것보다 그림이 어떻게 되어야 될까요? 빨간색 그래프가 더 내려가면 어때요? 계속 한 점에서 만나게 되죠. 빨간색 그래프처럼 그려볼게요. 그려주면 평행하게 이렇게 가면은 계속 교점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요게 점점점 이제 올라가 봐야 되는데 위로 올라가서 요점 지나는 순간 어때요? 네, 요점 지나는 순간 두 점에서 만났죠. 그럼 한동안 두 점에서 만납니다. 자, 잘 안 보일 텐데 일단 두 점에서 만났어요. 자, 그러고 있다가 파란색으로 접하는 순간 그려볼게요. 자, 접했습니다. 그럼 접하면 교점 몇 개일까요? 접하면 교점이 한 개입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상황은 뭘까요? 무리함수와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은 여기 마이너스 4,0을 통과하는 것보다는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거나 거기를 지나면 되고, 교점이 한 개 나오는 이거 어떤 경우죠? 네, 접선되는 상황. 접선되는 상황보다는 아래쪽으로 얘가 내려가 줘야 됩니다. 자, 이런 상황을 해결해 주면 됩니다. 그럼 자세한 풀이 해볼게요. 자, 우선 y는 루트 x 더하기 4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자, 요거는 x가 바로 해도 되겠죠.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쪽에서 정의가 되고 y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주면은 마이너스 4,0에서 그래프가 출발을 하고, 자, 여기서 x 이쪽, y 이쪽 그래프는 이렇게 됩니다. 자, y는 루트 x 더하기 4를 그렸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 중에 여기 접하는 것부터 그려볼게요. 접하는 선을 그려주면은 이때는 y는 x 더하기 뭘까요? 잘 모르겠죠. 더하기 k라고 적어 놓읍시다. 자, 이때는 교점이 한 개입니다. 근데 요거보다 조금 내려가는 상황. 자, 파란색으로 그려볼게요. 조금 내려가면은 교점이 두 개가 됩니다. 자, 이건 누군지 모르겠어요.
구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마이너스 4,0 지날 때도 교점이 두 개죠. 근데 이거보다 더 내려가게 되면은 교점이 다시 한 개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상황은 파란색 상황이기 때문에 교점 두 개 되는 상황. 자, 마이너스 4,0을 지날 때보다는 위로 올라가야 되고 접하는 요 순간보다는 아래쪽으로 내려와 줘야 돼요. 그럼 일단 마이너스 4,0을 지날 때는 y는 x 더하기 k에서 k 값이 뭘까요? 마이너스 4,0 지날 때. 자, 마이너스 4,0을 지나는 직선을 구합시다. 직선은 자, y는 x 더하기 k에서 y가 0, x가 마이너스 4를 지나야 되니까 자, 요때는 k 값이 4가 되네요. 요 k는 직선에서 y 절편입니다. 자, 그 다음 하고 싶은 게 접하는 상황 중요한 것 같죠? 자, 접하는 경우를 봅시다. 다음 두 번째 하는 게 접하는 직선. 자, 직선하고 곡선이 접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일까요? 요 곡선하고 직선을 연립했을 때 요게 접한다 그러면 중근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x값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예, 양변 제곱해서 계산해야 되죠. 자, 양변을 제곱해 보니까 이게 뭡니까? 2차 방정식이네요. 자, 2차 방정식 풉시다. 자, 요거 한쪽으로 이항해야 되지요. 자, 요거를 풀면 되는데 요거 풀어가지고 이제 중근 나오려면 네, 판별식이 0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럼 판별식이 0이 나온다는 상황 하려면 판별식이 2k-1제곱 빼기 4 곱하기 1 곱하기 k제곱 빼기 4. 자, 요게 0이 나오는 순간이 접하는 순간입니다. 네, 계산하겠습니다. 자, 4k제곱 빼기 4k 더하기 1 빼기 4k제곱 더하기 16이 0. 자, 요거 없어지네요. 없어졌고 그러면 마이너스 4k가 마이너스 17. 자, k가 4분의 17이면 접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필요한 상황들은 다 구했으니까 최종 답을 내는데요. 아까 어떻게 하기로 했죠? 네, 마이너스 4,0을 지나는 것보다는 k값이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거기 지날 때가 4니까 k는 일단 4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접할 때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접하는 경우는 교점이 1개고 접하는 것보다 살짝만 내려오면 교점이 2개가 돼요. 접하는 상황에서의 k값이 4분의 17이니까 4분의 17보다는 k가 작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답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 문제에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함수와 어떤 또 다른 함수, 그러니까 직선도 함수죠. 이 어떤 함수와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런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채워보는 방법을 써줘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이만큼입니다.